박수! 아하, 박수 너무 마음에 들잖아. 3만원 올라갑니다. 우리 FP님들 몇 조? 10조 너무 좋다. 하나, 둘, 셋. 셋, 둘, 하나. 1조 보여줘요. 하나, 둘, 셋. 1조 올라갑니다. 여기 4점. 그리고 우리 팀 좀 예쁜 것 같다. 손 한번 들어. 아! 제일 빨라. 뭔지 모르지만 나는 맞춰서 춤을 출 수 있다. 출발합니다. 끝났습니다. 6조에 100점 체크해주세요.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. 6조, 6조, 1조, 6조, 1조. 또 다르고. 그렇죠. 이런 느낌. 여기까지. 어디가 잘하는지 보겠습니다. 준비. 아, 3조 역시 앞서가는 이유. 1조 보여주세요. 준비. 잘하. 그만! 1조! 1조! 소리 질러! 1조에서 아무도 안 일어나죠. 일단 1조 시키잖아요. 1조 다 일어나요. 뭔지 모르지만 다 일어난단 말이에요. 1조 출발합니다. 음악 드릴게요. 일단 1조 400점 획득합니다. 그리고 뭔가 트렌드를 보여주겠다. 4조, 3조 가볼게요. 4조, 3조. 음악 드리겠습니다. 똑같은 거 출발. 가자! 아, 좋다. 미소죠? 자, 이럴 때 2조. 틈새 시장 공략해봅니다. 2조는 일단 일어나면, 일어나신 인원수대로 점수 가져간다. 똑같은 거. 2조 몇 명이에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. 6명이에요? 네, 6점 드리겠습니다. 네, 6. 자, 일단 뭐 7조. 지금 뭐 관심이 없다, 그죠? 그냥 음악 들어보겠습니다. 제가 볼 때 7조 무조건 이 음악 알거든요. 7 끝났어요. 바로 아시잖아요. 자, 7조로 9조 배틀 가겠습니다. 마지막. 네, 천장 걸고 출발합니다. 똑같아요. 여기까지 박수! 로카, 로카, 로카. 자, 가자! 1등은 4조입니다! 네! 2024 DB생명 리딩FP! 파이팅!